아주 정말 빡빡 깨끗하게 작게 남아있는 모든 화장품을 없애버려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자꾸 악순환이 되면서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이우석이고요. 일산에서 지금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세안이라는 게 이제 우리 삶에 정말 밀접하게 관련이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 한번 하시고, 보통 밤에 주무시기 전에 하시고, 중간에 한번 하시는 분이 더 있을 수 있고요. 최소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하시게 되기 때문에 그 습관 자체가 피부 건강에 정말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바른 세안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해요. 보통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에도 그렇고 보면 뭐 세안용 브러쉬라든지 그런 뭐 진동을 일으키는 제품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세안을 하실 때 또 아주 뽀득뽀득 빡빡 닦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뭐 때밀이 같은 어떤 그런 제품들을 이용해서 아주 이렇게 깨끗하게 세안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그런 세안 방법들은 사실 피부 건강을 좀 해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피부 세포는 크게 보면 피부는 표피랑 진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피부 세포는 표피, 진피 경계에 있는 기저층에서 이제 피부 세포가 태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위쪽으로 점점 점점 올라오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각질의 형태로 피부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요. 그 각질이라는 게 사실 죽은 피부 세포의 집합이기는 한데, 그게 단순히 이제 죽어나간 세포들이 아니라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보습에 관련된 인자들이나 뭐 지질 등을 많이 함유를 하고 있어서 이제 보습 역할을 하게 되고, 피부의 최외층에서 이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각질층을 뭐 좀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이제 도구를 사용해서 빡빡 닦게 되면 그런 각질층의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반복적으로 이제 마찰 자극을 가하게 되면 피부는 이제 염증 반응을 미세하게 반복적으로 겪게 되면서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는, 그러니까 멜라닌 색소를 좀 더 많이 만들게 되는 거죠. 그 자극, 마찰 자극이 일어나는 부분에서. 쉽게 생각하면은 뭐 팔뒤꿈치나 뭐 발뒤꿈치 이렇게 이제 자주 부딪히거나 이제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은 피부 색깔이 보시면 좀 까맣거든요. 아토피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이 이제 좀 간지럽기 때문에 많이 이제 긁으시거든요. 그럼 그 마찰 자극에 의해서 색소 합성이 좀 증가하면서 피부 자체도 좀 두꺼워지고 태선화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멜라닌 색소 자체도 좀 합성이 증가하면서 좀 어두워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너무 빡빡 마찰을 가해서 도구를 특히 사용해서 세안을 하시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루 빡빡 닦는다고 해서 아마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습관처럼 빡빡빡빡 얼굴을 계속 닦으시면 점점 이제 피부 장벽도 손상이 되고 각질층이 소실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보습 기능에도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이제 반복적으로 상처가 미세하게 일어나다 보면 또 혈관 확장이 좀 일어나거든요. 그 염증, 그러니까 상처가 일어나면 이제 염증 반응을 겪게 되고요. 그 염증 반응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모세혈관들이 좀 증식을 하게 돼요. 왜냐면 혈관들이 영양분도 공급하고 산소도 공급하고 해서 이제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게 되는데, 만성적으로 그게 반복되는 경우에는 이제 혈관도 좀 늘어질 수 있고요. 그러니까 홍조 같은 게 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빡빡 문지르는 건 정말 안 좋은 습관입니다. 네.
여성분들 선크림이나 화장 같은 거 하시고서 밤에 주무시기 전에 그거 지워야 되잖아요.
네. 네네. 네. 그냥 최대한 그 폼 클렌징 중에 이제 선크림 제품을 지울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뭐 오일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잖아요. 최대한 마찰을 가하지 않고 살살 닦으시면 되고요. 가끔 이제 조금이라도 화장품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주 정말 빡빡 깨끗하게 작게 남아있는 모든 화장품을 없애버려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뭐 화장품이 있으면 이제 피부에도 안 좋은 거 아니야 라는 게 이제 그 바탕이 되는 생각들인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아침에 출근하실 때 화장을 진하게 하시고, 특히 이제 얼굴에 색소가 있으신 분들이 그 색소를 좀 기미 같은 색소가 있는 분들이 색소를 가리기 위해서 화장을 진하게 하시거든요. 아침에 하시고 밤에 들어와서 세수를 할 때까지 뭐 한 10시간 동안 아주 진한 화장품을 바르고 있었어요. 별 문제 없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세안을 하시면은 대부분의 화장품들은 씻겨 나가게 됩니다. 조금 남아 있어도, 심지어 낮 동안에 그렇게 화장품을 많이 바르고 문제가 없었는데 그 조금 밤 동안에 남아있는 화장품이 큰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은 거의 없거든요. 오히려 그 좀 남아있는 화장품들을 아주 깨끗하게 없애기 위해서 문지르고 이제 딱 닦고 하는 행위들이 오히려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색소 침착을 유발한다거나 미세한 손상들을 조금 이제 누적시키면서 피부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미가 있으신 분들은 그 기미를 이제 커버하기 위해서 화장을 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그거를 더 진하게 하셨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팍팍 닦으시는데, 그 마찰 자극 자체가 색소를 더 악화시킵니다. 색소 합성을 더 유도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기미는 점점 이제 빡빡 닦는 그런 행위 때문에 더 악화가 될 것이고, 또 오히려 화장을 또 진하게 너무 하는 것 자체도 좀 사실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 기미를 가리기 위해서. 왜냐면 이제 피부에 화장품이라는 것들이 여러 어떻게 보면 화학물질의 복합체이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미세한 염증 반응을 또 일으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기미가 악화되면 화장을 더 진하게 하고, 또 그 진한 화장을 닦기 위해서 더 빡빡 닦고, 또 기미가 악화되고 계속 무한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레이저를 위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미 등등 이제 피부가 좀 칙칙하기 때문에. 근데 사실 그런 세안 습관만 좀 바꾸시더라도 아마 많이 피부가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도 겪은 일인데요. 어떤 이제 환자분께서 입 주변이 조금 각질이 많이 일어나고 좀 붉어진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약이 있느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이렇게 문의를 주셨거든요. 입 주변이라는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물이 많이 들락날락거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염증 같은 게 좀 자주 생길 수 있고요. 그런 작은 염증의 결과 이제 조금 이제 붉어지고 각질이 좀 떨어지게 되고 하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각질을 없애기 위해서 더 빡빡 닦으시는 거죠. 그러면 그 빡빡 닦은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질층은 보습에, 그러니까 보습 인자나 아니면 지질 같은 걸 좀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죽은 세포의 집합이 아닌 세포, 그 피부를 최외곽에서 그 방어하는 역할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각질층을 빡빡 닦아냄으로 해서 이제 더 보습이 안 되고, 그럼 더 이제 자극에 민감하게 돼서 빨갛게 올라오고 더 건조해지고, 그러면 더 건조해지니까 아무래도 좀 더 자극감이 있고 해서 더 뭐 침도 묻히게 되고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단순한 어떠한 그 행동, 그러니까 어떠한 이벤트에 의해서 각질이 살짝 일어났는데 그걸 없애기 위해서 빡빡 닦기 시작하는 그 행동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자꾸 악순환이 되면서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경우에는 보습을 잘 해주시면 되고요. 각질을 너무 다 없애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각질은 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실 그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한 번에 바꾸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그래도 병원을 찾으시기 전에 먼저 얼굴을 한번 들여다보시고 본인께서 이제 너무 이제 세안에 집중을 하셔서 뽀득뽀득 아주 빡빡 문지러 닦는 습관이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한번 믿어보시고 보습을 충분히 하시고 세안은 그냥 뭐 적당히 괜찮은 세안제를 선택하셔서 살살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보습제를 대신 사용을 하셔야죠. 각질이 요즘엔 좀 건조해지기 때문에 겨울이 오고 그러면 좀 일어날 수밖에는 없는데, 그러니까 맞는 보습제를 충분히 사용을 하시면서 잘 관리를 하시면은 좋은 피부 건강을 당연히 이제 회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색소 침착이라는 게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개선이 됩니다. 추가적인 염증이 없는 이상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모기에 물리는 것도 이제 일종의 염증 반응이거든요. 그럼 모기 염증 반응에 의해서 색소 침착이 발생하면 좀 어두워지겠죠. 예, 하지만 그 부분을 계속 모기가 물지 않거나 추가적으로 계속 가렵다고 계속 긁지만 않으면 자연스럽게 개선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빡빡 문지르는 그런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그 행위를, 반복적인 행위를 멈추시면 분명히 수개월 지나고 나면은 좋아질 거고요. 그래도 이제 개선이 좀 안 된다 싶으면 병원에 오시면 뭐 토닝을 하시면 좀 더 빨리 개선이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토닝이라는 게 약한 에너지를 반복적으로 이제 얼굴에 조사를 해서 많이 만들어진 이제 멜라닌 색소를 빠르게 조금 제거하는 시술이니까요. 뭐 그런 거 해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링크로 질문을 주시거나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좀 더 이제 개개인에 맞는 친절한 상담과 해결책을 좀 제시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